안녕하세요. 유튜버 비트억만장자입니다. 암호화폐 코인 투자 유튜브 채널입니다. 본 채널에선 미래 자산으로 디지털 금으로 비트, 세계 탈중앙 공용 플랫폼으로 이더, 한국의 대표 플랫폼 코인 클레이, 세 코인의 투자만을 다루고 있습니다. 클레이 코인이 비트처럼 날아 전 역대 고점을 돌파하기를 기원합니다. 차트를 보시면 강력 매수 추천드린 이후로 13%의 변동폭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에스클레이의 코인원 상장에 잠시 상승을 했다가 저점인 450원을 터치하려 합니다. 큰 하락은 큰 상승을 가져온다는 말이 있죠. 기다리고 있습니다. 클레이가 방귀만 껴도 날아갈 판입니다. 다른 코인처럼 올라서 클레이, 가자를 외치고 싶지만 클레이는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나 봅니다. 우리의 투자 심리와 대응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투자를 하고 만족을 합니다. 그리고 가격이 오르면 열성팬이 되고 열광하고 탐욕적으로 변합니다. 그러다 조정에 들어가면 불안해지고 하락하면 부정하며 존버의 길로 접어듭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상승의 기미가 보이지 않으면 슬슬 두려움과 패닉셀로 포기하고 후회합니다. 아, 수익 내는 게 어렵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렇게 절망의 시간을 보내고 꿈틀거림에 희망을 갖고 회복하면 안심하게 됩니다. 이런 상태는 해당 투자로 망하거나 매도할 때까지 반복됩니다. 그럼 우리는 언제 투자해야 할까요? 탐욕 시점엔 투자 리스크가 가장 큽니다. 모두가 공포에 떨 때 이때가 매수의 적기입니다. 여기서 클레이코인 투자자들의 심리는 어디 정도에 와 있을까요? 포기, 후회 정도 되지 않을까입니다. 더 힘든 구간까지 갈 수 있습니다. 미리 알고 잘 대응했으면 합니다. 예견된 공포는 더 이상 공포가 아닙니다. 누군가는 더 잔인하게 우리를 몰아 수량을 빼앗아가고 싶겠지만 버텨 이겨낸다면 비로소 먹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비트코인처럼 클레이가 가주기를 바라며 지난 비트의 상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관리자인 제3자의 개입 없이 개인 간 거래가 가능한 전자화폐로 시작한 비트코인입니다. 초기엔 가치가 없었습니다. 아무도 인정해주지도 않았고 쓸데도 없었죠. 그러다 거래소가 생기고 매니아층에서 거래가 되다 $1,000까지 올라간 후 하락합니다. 그렇게 또 깊은 조정의 시간을 겪고 디지털 쓰레기라는 얘기를 들으며 2만 불 근처까지 상승합니다. 이후 가치가 없다, 사기다, 화폐가 될 수 없다는 이유로 또 다시 깊은 조정의 시간을 겪습니다. 그러게 많은 풍파를 겪고 다시 전 역대 고점까지 오고 말았습니다. 클레이도 언젠가는 이 많은 풍파를 이겨내며 상승할 것으로 봅니다. 본업에 충실하고 코인 투자 시장을 조금씩 알아가면서 여유있게 멀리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좋은 날을 기다리며 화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